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탁하기 좋은 날 TV 박기문 닥터 박입니다. 오늘은 제가 학생들 교복 바지를 손쉽고 깔끔하게 칼주름이 딱 나오도록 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바지가 왜 안에부터 다려야 되냐면 세탁을 해놓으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그죠? 근데 가정에서 이거를 무시하고 겉에서 딱 다리니까 상당히 불편해요. 또 있습니다. 바지 이 뒷부분이 이렇게, 이게 뭡니까 이게 그냥 이거 겉에서 딱 대려놓으면 이거 어떻게 입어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요 부분을 바지 학이라 그래. 학. 요게 세탁을 하면 이렇게 줄어요. 그냥 입었는데 이 뒤가 당기는 거야. 다림질을 하면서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주머니도 겹치면 안 돼요. 이렇게 다리미를 잡아서 이렇게 깔르죠. 여기를 쭉 눌러주셔야 돼요. 여기를 쭉. 그래야 이 엉덩이 부분, 예? 요 제 엉덩이 보십시오. 요 뒷부분이 딱 올라와 가지고 싹 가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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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그러면 바지가 입으면 편해요. 깔르는 것도 이렇게 쭉 스팀을 주고 쭉 오죠. 끝까지 이렇게 살포시 옵니다. 다음에 요 반대편 이렇게 주머니 있는 부분을 놔요. 이렇게 되면 안 된다 그랬죠. 그죠? 그럼 어떻게? 스팀을 한번 쭉 이렇게 쭉 주고 이렇게 잡고 싹 늘리는 것처럼 싹 늘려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가면 계속 바지가 줄겠죠. 반대편으로 이렇게 이렇게 쭉 자꾸 늘려주시면 딱 늘어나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다림질이라는 것은요, 바지가 됐든 와이셔츠가 됐든 뭐 먼저 번 한복이 됐든 간에 스팀을 이렇게 한번 주면 스팀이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그냥 이것을 서너 번 해서 말려주셔야 돼요. 스팀만 이렇게 쭉 가면 계속 울어요. 빨리 잘 다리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꼼꼼하게 이렇게 다릴 생각하세요. 뭐 세탁기에 돌리고 나면은 이렇게 울기도 하죠. 주머니가. 그죠? 주머니도 데려줘야 돼요. 사람이든 옷이든 겉보다 속이 깨끗해야 돼. 속이 판판해야지 겉에도 잘 다려지는 거지. 속이 엉망이면 안 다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주머니도 다려주고. 다음에 아까 제가 반대편 안쪽 한쪽 있죠? 역시 어떻게 한다? 이 뒷부분도 이렇게 해서 늘려준다. 사람이 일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렇게 쉬면은 다리가 쉬는 거예요. 이렇게 일자로 놔야 돼요. 일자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렇게 이게 정석이에요. 이렇게. 자, 다리미가 여러분 한 대 갖고 하시나요? 옷을 다릴 때 여러분들이 다리미를 한 대 갖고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한 대, 두 대, 세 대 갖고 다리는 거예요. 이 두 대 가지고 딱 틀을 잡아놓고 마지막에 이 한 대를 가지고 딱 이렇게 가야지. 한 대 가지고 어떻게 일을 합니까 이게? 두 대 갖고도 힘들어요. 세 대 가지고 천천히 하면 잘 나오겠죠. 요 끝은 학이라죠. 학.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놓고 자주 이러면 나중에 옷을 입으면 엉덩이 부분이 편해요. 그 다음에 허리 부분. 지금 이 교복 같은 경우는 좀 깨끗한 편인데 자글자글 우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렇게 다리미로 데려서 여기를 잘 데려주면은 바지를 딱 입으면 허리가 매끈하게 착 돌아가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실크 블라우스 같은 경우를 맨살에 입어요. 안에를 데려주지 않고 그냥 입으면 거칠어요. 드라이클리닝 하거나 물세탁이나 이런 과정에서 섬유가 조직이 일어나는 거예요. 특히 와이셔츠 같은 게 그래요. 섬유가 단면 섬유로 되어 있는데 물의 장력에 의해서 섬유가 일어났어요. 이걸 겉에서만 자꾸 데려줘봐. 속에 입으면 껄끄럽잖아요. 다림질의 기본은 안에도 꼼꼼하게 다려준다. 제가 잠깐 우마짐 하나 갖고 올게요. 왜 이것을 지금 이용을 하냐면 바지 뒷부분 얘가 세탁 과정이나 입에서 수축이 돼서 얘가 바지가 딸려 들어가서 엉덩이가 불편해요. 이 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쓱 충분히 늘려줘야 돼요. 이렇게 충분하게. 또 어떻게? 속을 잘 다려야 한다 그랬죠? 이 재봉선 얼렁얼렁 대충대충 해서 할 수 있는 다림질이 아니에요. 반대편도 이렇게. 물론 뭐 바지 하나 겉에서 쓱쓱 다려 줘서 돈 벌 수도 있어요. 이 학생 교복 바지 하나도 세탁 팍팍은 혼을 담아서 우리 아들이 입는다, 그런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면서 이 옷을 다리면 얼마나 정성스럽고 고급스럽게 옷이 나오겠습니까? 그 다음에 뒤집었죠? 아까는 밑에를 다렸잖아요. 요번엔 위에부터 이렇게 싹 다려놓습니다. 주머니도 다리고 여기 뒷주머니도 이렇게 다려주고 열고, 요 재봉선을 쓱 다려 쑥 이렇게 여기도 쑥 이렇게 갑니다. 주름은 이따 잡을 거니까 최대한 지울 수 있는 데까지 지워줘요. 우마 사용을 잘 하셔야 돼요. 요렇게 요 부분에 요렇게 딱 만져봐서 요 부분에 3분의 1 정도만 요렇게 재봉선을 또 다려주는 거예요. 이게 어렵다면 어려운 것 같아도 꼼꼼하게. 자, 여기 보십시오. 이거 그냥 안 다려주면 되겠습니까? 여기 그냥 다른 분 같으면 그냥 넘어갈 거예요. 교복이라도 우리 아들, 딸들 교복들 완벽하게 잘 다려줘야 이 학생이 학교 가서 공부도 잘하지. 응? 집에서 이렇게 정성스럽게 해주면 학교 가서도 공부 잘해요. 자, 이렇게 우마를 내려놓고 안감은 이렇게 위로 올려놓고 뒷주머니도 이렇게 왜 올리겠습니까? 다리미하다 접칠까봐 이렇게 위로 올려놓고. 자, 보이죠? 다음에 자, 보십시오. 바지를 가운데다 놓고 하나, 둘, 3등분을 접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여러분 잘 보십시오. 반도고리가 앞에 부분을 딱 맞춰요. 여기 고리, 발 고리 있는 데를요. 그 다음에 손을 두 개로 이렇게 가지런히 놔요. 그 다음에 다리미를 들고 처음부터 다리지 마시고 중간부터 다리세요. 이 다리미를 그냥 내려오면 여기 안 다려지죠? 꿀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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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팁. 보십시오. 이렇게 45도로 이렇게 한 방에 되잖아요. 한 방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45도로, 45도로 이렇게 됐죠? 야, 뒷부분도 반대로 이렇게 45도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제가 뭐라 했죠? 스팀을 한번 주고 나면 한 두세 번은 이렇게 가만히 가져라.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는 거예요. 교복바지가. 자, 봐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파도 안 치게 딱 이렇게 일자로 딱 나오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요 뒷부분은 손을 살짝 놓아가지고 여기서 포인트가 뒷주머니가 손에 걸리지 않게 쓱 한번 지나가는 거예요. 이 교복바지 같은 경우는 주름을 새로 잡으려면 어려워요. 기존에 있는 주름을 그냥 인정을 이렇게 해주고 다리미가 쓱 갑니다. 이렇게. 요 길이, 주름 길이 있죠. 주름 길이는 손을 이렇게 대가지고 딱 기억하고 있어요. 거기까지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따가 또 지우긴 하겠지만 이렇게. 자, 어때요? 이래가지고 뒤집어야 돼. 손을 그냥 놓으면 구겨지니까 손을 이렇게 놓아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뒤집어요. 그럼 안 구겨지죠? 그렇게.
자, 여기도 물론 <clears throat> 이렇게 45도로 쭉 내려주고, 세탁 과정에서 수축이 올 수도 있어요. 물론 교복 바지가 수축 오는 경우는 드물지만 이렇게 45도로 내려서 쭉 해주면 <clears throat> 결 따라 옷이 쭉 내려오겠지, 이렇게. 그죠? 그러면 깔끔하죠. 자, 또 어떻게? 손을 넣어서 주머니를 잘 제키고 자크도 열고 이렇게 45도로 이렇게, 여기도 45도로 싹 이렇게 탁. 자, 보십시오 여러분. 아까 손 많이 놓은 데를 이렇게 내려놓고 작은 요번에 말을 사용할 거예요. 아무리 내가 주름을 잘 잡아도 똑같이 주름을 잡았다는 생각은 못 하잖아요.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완벽하게 양쪽을 맞췄어요. 근데 가정에서는 그게 안 될 거야. 이렇게 보세요. 아, 주름이 안 맞아? 그러면 여기서 주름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 다섯 번째요. 이렇게. 여기 역시 마찬가지예요. 보통 앞주름은 요 끝부분, 요 끝부분 있죠? 요 끝부분하고 맞추면 제일 잘한 거예요. 너무 올라붙으면 옛날 할아버지 바지가 되는 거고, 너무 또 내려가면 품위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요 부분의 일자가, 앞부분에 이 부분 일자가 탁 떨어지게끔 그렇게 한번 다려보세요. 요렇게. 아까 이거 길죠? 길면 요렇게. 자, 한 번 더 맨 마지막으로 요렇게. 걸어놓을 때는 자크를 한 4분의 3만 내려서 양손으로 잡아서. 어때요? 기가 막히죠? 네? 이렇게. 이렇게 다려야 되는 거예요, 바지를요. 이렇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좋았습니까? 좋으면 좋아요, 구독, 세탁 팍팍을 눌러주십시오. 자, 이상입니다.